안녕하세요. 소정디자인 소정입니다. 오늘은 갓 인테리어 완성한 아파트에 왔습니다. 이곳은 종로구에 위치한 39평 주상복합 아파트. 총 인테리어 비용은 1억 5천만 원대, 비비르 디자인에서 준공했습니다. 소정디자인은 인테리어 품질 업그레이드를 위해 작년 7월부터 인테리어 협회에 가입해 상위 10% 인테리어사들을 벤치마킹하면서 현장들을 갈 기회가 많이 생겼는데, 이날 소정디자인 공사 실측을 하러 와서 현장에 대해 피드백을 받기 위해 비비르 디자인 대표님을 만나게 되었고, 마침 준공 현장이 있어서 급으로 촬영을 부탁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인테리어가 나왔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이제 시공한 현장 집이에요.
와, 입구부터 너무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오셨으니까 제가 저희 현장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네.
어때요? 근데 분위기 첫 느낌은?
아직, 일단 들어오자마자 거울이 있어서 되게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되게 좁은 평수인데 이것 때문에 되게 트여 있어 보이네.
맞아요. 제가 이거 디자인 기획할 때 여기가 30평대 아파트 치고 현관이 너무 좁았어요. 현관이 좀 큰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기능이 공간을 넓어 보이는 기능도 있지만 또 하나는 이제 내가 밖에 나갈 때 옷을 확인하고 나갈 수 있도록.
네. 아, 이렇게 외출할 때 고맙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요즘 디자인 쪽으로도 이게 브론즈 유리로 표현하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색깔 있는 유리로 디자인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투명을 넣어서 조금 더 반사가 돼서 더 넓은 공간이 되기를 원했어요.
너무 깔끔하다. 신발은 어디 둬야 돼요?
아, 이게 또 저희 비비르 디자인의 시그니처긴 한데 항상 히든을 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누르시면은 신발장들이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수납 공간이 엄청 많다. 이렇게 신발 놔두고. 아, 여기 수납이 이게 다 누르면은, 그러니까 누르면 뭐 다 될 것 같아.
맞아요. 이게 푸시형 철물을 사용해서 <laughs> 근데 그런 포인트 너무 많아요.
<laughs> 다 누르면, 뭔가 누르면 뭐 다 될 것 같아.
누르면 다 열릴 것 같은 포인트가 너무 많습니다.
네, 여기도 누르면 다 되네, 진짜.
다 됩니다.
여기도 아니에요.
여기는 디자인 쪽으로 조금 이쁜, 그래서
아, 입구부터 미쳤다, 진짜. 조명 포인트예요?
저 홈스타일링에 영혼을 담아 하는 편이라 굉장히 맞아요.
아, 홈스타일링에 갈아 넣었네. 여기도 누르면 뭐 되나?
<laughs> 맞아요.
<laughs> 벽 다 눌러. 뭐야?
열려요. 뭐 히든 도어입니다.
진짜 열리는데?
여기도 저희가 여기서 히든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우와. 네.
이 벽면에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요? 응? 잘 모르겠는데요.
못 찾겠죠. 이 집의 세대통신함하고 전기분전함을 또 숨길 수 있도록 이렇게 히든으로 공간.
아, 분전함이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
이 집 포인트는 히든입니다. 다 숨겨져 있어요.
야, 다 숨겨놨네.
예, 고객님이 이제 노출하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셔서.
너무 깔끔해요. 입구부터 뭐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는데요?
대표님, 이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네? 아, 저희 집이에요. <laughs> 네.
오늘 공사가 이제 완료가 됐고 고객님이 곧 이사가 들어오시거든요. 아직 가구들이 안 들어왔는데 저희 포트폴리오 사진 촬영 때문에 제가 홈스타일링으로 이렇게 좀 꾸며놨어요.
네. 얘네도 너무 예쁜데요?
그쵸?
돌인 줄 알았는데 돌이 아니에요.
맞아요. 플라스틱. 이거 비밀인데 제가 온라인 쇼핑몰 오픈을 했거든요.
네.
아, 진짜요?
제가 홈 스타일링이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그럼 고객님이 혹시 네, 3인 가족 그림 비비르에서 픽해 주신 거예요?
여기는 총 3인 가족이셨는데, 예. 저희 비비드 디자인에 홈 스타일링을 전문으로 담당하는 직원이 있어요.
네.
그래서 공간 디자인이 끝나면 그 친구랑 고객님이랑 소통을 해서 홈 스타일링까지 같이 하나로 진행하고 있어요.
스타일링까지. 식물도 생화인가요, 이거?
네, 맞아요. 네, 생화입니다. 이렇게 생화 선물을 고객님한테 되게 여러 번 해줬거든요. 근데 정말 잘 키우세요. 이렇게 선물을 해드리면 정말 그거 막 꽃도 피우고 되게 잘 키우시더라고요.
꽃도 나오는 식물이.
아, 그럼요. 요즘 가전들도 터치로 다 LG 오브제 컬렉션. 여기는 이제 이 집의 주방 공간.
네.
그 밑에 이제 네, 가전 같은 거 숨길 수 있는.
오, 아, 여기 밥솥. 딱 봐도 밥솥.
그래서 이 집의 하나의 또 포인트는 이 주방이에요.
네.
이 주방 디자인 계획할 때 저희 디자이너들이랑 정말 고객님이랑 많은 소통을 했는데 그 이유는 view입니다.
네. 네.
여기 view 맛집이에요.
와. 와, view 너무 좋다.
여기 바라보면 저게 경복궁이에요.
view가 너무 좋은데요? 하늘 반, 땅 반. 약간 근데 밑에가 또 한국적인 느낌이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오, 표현 좋았다. 맞아요. 추구하는 인테리어 디자인이랑도 너무 좀 잘 맞아서.
아, 여기 달까지 지금 떠 있어요.
네. 아, 진짜로?
미쳤다. 달 보여요? 여기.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여요? 다 여기 있는데? 나만 보이나?
대표만 보이는 거야 지금.
아니, 있는데.
착한 사람만 보이는 거지.
아, 진짜?
이 주방 공간 보면 시그니처로 넣은 게 뭐냐면 이 집의 공용부 벽체 마감이 필름 벽체거든요. 근데 이 주방은 제가 벽체를 세라믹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지금 바닥에 있는 상판이랑 벽체랑 같은 느낌으로 한 통으로 좀 느낌이 가기를 원해서 같이 하나의 미드웨이 톤으로 일체감 있게 들어가고 좀 더 밝게 쓰시라고 간접을 멋있게 넣어놨어요.
네.
무슨 느낌이 드세요?
간접 너무 예쁘다. 이거는 안쪽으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맞아요. 고객님이 너무 밝은 것도 희망을 하시진 않으셔서 좀 은은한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으셔서 제가 그렇게 기획을 했어요.
이거 마그네틱으로 하신 거죠?
맞아요. 마그네틱 조명 장점은 내가 원하는 곳에 얼마든지 조명을 끼울 수 있다 장점이니까.
네.
이렇게.
떼서 이렇게 옮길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수납 많을 것 같고.
맞아요. 수납 공간이 되게 여유로워요. 네.
이야.
지금 모든 하드웨어는 고가의 제품이 들어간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우와.
제가 대부분 오픈하우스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럼 여성분들이 오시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이분 거 다 열어봐요.
네. 네. 맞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laughs> 필수 항목.
왜냐하면 수납 공간이 있으면 있는 대로 다 써요. 뭐라도 다 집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디 나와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공간 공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다 마련해 드렸고, 여기도 되게 좋은 하드웨어가 있어요.
이 안에 있는 거 다 열어봐야지. 이거 식기세척기인가요?
네, 맞아요.
아,
식기세척기 중에 명품이라고 하는 밀레입니다.
밀레. 아, 이름 생각 안 난다.
<laughs> 그거지 밀레 당길래?
아, 이건 코드가 또 여기도 밀레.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라고 해서 고객님이 상부장에 있는 거를 희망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요리를 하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필터 통해서 바닥으로. 근데
살짝 좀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긴 하는데.
생각보다 인테리어를 하면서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정말 많이 쓰거든요. 뭐 이슈 있을 때 잠깐 가거나 여쭤보면 너무 성능이 좋다고 다 설명을 해주셔서 그런 이슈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아요.
잘 빨아들인다.
잘 빨아들이죠. 상판 매립 콘센트, 음식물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쓸 때만 돌려서 쓰고,
네. 깔끔하게 돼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아음안이라는 제품이에요. 저거 닫고 와주시면 안 돼요?
아, 그쵸.
<laughs> 이 집에 조금 특별한 포인트가 또 하나가 있는 게, 고객님이 너무 각진 것도 선호하지 않고 원형 같은 느낌을 선호하신다고 해서 이 벽면을 제가 살짝 라운드를 만들어 놨어요.
네.
그거랑 일체형으로 반대편 벽에도 라운드가 받아줬어요.
이렇게 연결돼서 또 안쪽으로 들어가는. 필름이 특이하면서도 깔끔한 것 같아요.
맞아요. 텍스처가 있는 경우일수록 오염이나 이런 이슈에도 더 강한 느낌이 있어서
아, 여기 난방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한겨울인데 너무 더운데요?
난방공사를 배관 청소도 하고 보일러 교체도 했지만 단열에 굉장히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라 보일러를 크게 틀지 않아도 되게 따뜻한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난방 플러스 또 하나 요즘 아파트에 중요한 점이 있어요.
네.
바로 공기. 따뜻한 것도 너무 좋은데 요즘은 미세먼지 때문에 공조 시스템에 대한 니즈가 점점 강해졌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그 기능이 들어가는 기계도 설치된 현장이에요. 이거 요즘 신축 아파트에는 공조 시스템이 다 설치되어 있거든요.
이거요?
요거는 이제 휴미컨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 정화 시스템 플러스 제습 기능까지 있는, 여름철에 시스템 에어컨을 크게 틀지 않아도 이 기능상으로 이 공간이 너무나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이
공기청정기 같은 게 이제 아예 처음부터 시공할 때부터 돼 있는 거네요?
같은 개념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따로 공기청정기 살 필요가 없겠네요?
없죠. 그래서 얘가 기능상으로 갖고 있는 요즘 우리나라 이슈, 미세먼지에 대한 이슈를 좋은 기능으로 설치할 수 있어요.
네. 환기. 공사 끝났으니까 이제 없애고.
맞아요.
와.
스마트 모드를 해놓으면 얘가 온도나 이런 거를 감지해서 제습 기능도 있고 환기 기능도 하고 그렇게 여러 작용을 하는 제품이에요. 스위치를 되게 많이 만드는 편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필요한 곳에 원하는 데만 켤 수 있도록 다 공간을 분리해 놨어요. 예전에는 이제 메인 등 하나 켜지거나 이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있는 공간에만 딱 은은하게 켤 수 있도록 스위치를 많이 만들어 놓는 편이에요.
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와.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 이사 전이라. 여기는 고객님 안방 공간인데, 안방 공간에서 고객님이 특별하게 원하셨던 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헤드, 침대 헤드를 원하셔서 저희가 되게 재밌게 좀 표현을 해봤어요.
네. 네. 어울린다.
아직 매트리스가 <laughs> 들어오지 않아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들어오면은 이렇게 침대가 있네.
이 공간은 네. 원래 고객님이 이제 이쪽에 장이 있기를 수납을 희망하셨는데 이게 너무 직각으로 장 옆에 침대가 있는 게 싫다고 하셔가지고 수납,
방이야 또. 아, 너무 좋다. 수납 너무 좋아요. 수납에 거의 진짜
여기도 수납이에요. 다 의류를 수납하실 수 있게끔 구성해드렸어요.
옷 다 들어가겠다.
네.
진짜 이 정도면은. 여기 한 톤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모든 색감에 대한 좀 tone and manner를 맞추려고 노력했고 좀 너무 튀지 않게 은은한 느낌으로 주려고 구성을 했습니다.
네.
간접 조명을 켤 수 있게 해놨어요.
이거 근데
그쵸. 책 같은 거 읽을 때는 스폿 조명으로 내가 원하는 곳만 딱 비춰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네. 여기 뭔가 단순한 것 같은 색상은 다 all white로 돼서 깔끔한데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간살 모양 같은 느낌을 줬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대표님이 만지고 계시는 거기에 하나 또 숨긴 히든이 있습니다.
아!
열면 열려요.
이거다. 와.
그럼 거기에 스마트 허브 같은 걸 보관할 수 있도록 제가 구성해놨어요.
이거는 대박이다 진짜.
그래서
숨어있네. 여기도 근데 그 필름이에요.
네, 같은 필름.
아까 같은 벽이랑 필름.
필름하면 장점이 뭐게요?
필름 하면 오염이 좀 덜 될 것 같고 그래도 강도가 좀 있으니까 도배지보다.
맞아요.
페인트처럼 지워지는 게 없을 것 같고 묻는 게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실용적인 부분에서의 장점은 필름 시공을 하면 도배 시공과 다르게 바닥에 걸레받이가 없어도 돼요.
아, 맞네.
그러니까 요즘 로봇 청소기 같은 거 나오잖아요.
네.
사실 바닥 청소는 깨끗하게 해주지만 도배 공간에 걸레받이 청소는 안 해주거든요. 걸레받이 청소는 또 우리가 닦아야 돼. 근데 필름벽을 시공하면 걸레받이가 없으니까 로봇 청소기로만 공간을 청소할 수 있다.
네.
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한번 보시죠. 안방 화장실도 제가 조금 재밌게 구성을 했는데 짜잔, 없어요.
지금 오! 진짜 깔끔하다.
자,
아, 여기도 있네.
여기는 건식 공간으로 제가 구획을 해서 고객님이 여기서 화장도 하시고 간단한 세면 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위에 은은하게 간접등도 표현을 해서 되게 좀 이쁜
<laughs> 여기도 수납이 또 미쳤네. 수납이 뭐 그냥 틈만 나면 다 네.
수납입니다. 가장 니즈가 강하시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안으로 유리문을 여시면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과 변기가 있습니다.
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또 재밌게 시공을 한 게 타일색이 두 가지가 들어갔어요. 좌측에 있는 좀 연한 톤하고 정면벽과 바닥 타일 톤이 달라요. 네, 여기도 타일 도어로 마감을 해서 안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이거다. 나 이런 거 너무 예쁜데? 조명이 들어갈 곳인 거죠.
콘센트. 그래서 거기도 타일 벽면으로 일체감 있게 수납장 공간을 만든 거죠.
네. 아, 진짜 우리 집 하고 싶다. 너무 예쁘다.
타일 두 개 톤 쓰니까 어떤 느낌이세요?
지루하지 않은 느낌이 있으면서 톤을 맞췄잖아요. 좋은 것 같아요.
어두운 타일 쪽에는 조명을 많이 넣어서 밝게 표현하려고 노력했고, 같은 타일에 다른 색상이라 패턴이 같거든요.
네. 색상이 너무 튀면 혼잡스럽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톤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좀 더 고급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역시.
특이한 것 같은데.
이게 영림에서 나온 히든 도어 문틀하고 문 풀세트예요.
아.
영림이라는 회사에서 다 모든 타공이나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정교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현장에서 시공하기 너무 편하고, 히든 도어이기 때문에 그 지금 손잡이가 손잡이 겸 잠금장치 겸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계속 끝까지 돌리니까 좀 딸깍 소리 나면서 잠기기까지 하니까.
네. 네. 그리고 열 때는 열리고 닫는 손잡이 역할까지 쓸 수 있어요.
와, 이건 디테일이 너무 좋다. 영림 최고.